오늘 저는 속초에 갑니다. 대학교 동기들이랑 속초 도착해서 항아리 물에 소주 한잔 하고 아와이 순대에 소주 한잔 하고 뭐 마지막에 회 먹으면서도 소주 한잔 하고 뭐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델피노로 가게 됐어요. 콧물 같아. 이거 제가 그 피캄 광고했던 제품 중에 히알루론산 앰플이라고 있거든요. 수분 앰플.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건조하다고 했잖아요. 이거 확실히 바르고 나서 막 되게 피부 땡기고 이러던 게 사라졌어. 어쨌든 오늘 속초에 갑니다.
몇 시야 지금?
안녕. 신기하다 이거 오줌 포켓.
일단 텐션이 올라.
오우야.
이거 봐봐.
신고식하네. 와. 원래는 그냥 소주 마시는 여행이었는데.
맞다.
빨리 타야 돼. 빨리 타야 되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뭐라고 찍어야 될까? 기환아.
델피노.
델피노 리조트?
아.
뭐야 이거? 찍어?
왜 찍는 거야, 그걸?
몰라.
124m 앞 왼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왔는데 통행권을 못 뽑아가지고요.
남양주 확인되시는데 맞으실까요?
네네네.
전기차 등록하셨어요?
네, 전기차예요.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그칠비야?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무슨 할인?
회사 할인은 안 될 것 같고 진짜 우리가 갈지 안 갈지 몰랐잖아.
아니 나는 가는 거 확정이었었어.
너랑 나랑 둘이 올 거면 안 왔지.
아 그건 그렇지. 이게 할인이 된다고? 병역 명문가증이 뭐야?
이게 3대가 다 현역으로 나오면 그냥 명문가증을 줘.
오, 병역기피증?
그냥 명문가증이라고. 기피증이야.
<laughs> 오,
근데 날씨는 좋다 근데. 다행이네.
야 진짜 좋다. 오, 이거 속초 바다네. 제 친구의 What's in my bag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애용하는 꿀템 파우더 시트. 땀날 때 하나씩 꺼내가지고 하면 좋은 거거든요. 냄새 맡아봐.
오, 향 좋다.
그치? 여행 갈 때 항상 멀티탭을 챙겨 다니거든요. C타입이랑 A타입 꽂는 거. 이건 승철이가 사준 마샬 스피커. 이거는 휴대용 수건이거든요. 여행 갔을 때 수건이 부족할 때.
아니 근데 이렇게 조그매?
근데 이게 물 들어가면 이건 고체용 가글이거든요.
커지는 거야? 비타민C 같다 되게.
비타민C 같죠? 이거
아 나 이거 근데 이거 써본 거 같은데? 3시 반에 나갈까?
내가 둘에게 선물을 준비했어. 자, 이게 앰플이랑 melting 패치거든? 읽어보면 돼. 자, 너도 여기 줄게.
피캄 히알루론 더블 샷 앰플,
쭉 읽어줄래? <laughs>
그리고 melting 패치.
앰플이 그 기름 있는 앰플이 아니야. 그냥 수분 앰플이거든? 얼굴 건조하고 이럴 때 한 방울씩 뿌려주면 되고, 앰플을 뿌린 다음에 이 패치를 붙이면은 앰플이 날아가잖아. 그거 못 날아가게 잡고, 또 패치 자체에도 그 성분이 있어서.
획기적이다.
<laughs> 바다가 보이네. 나시 모양으로 타가지고 나시 모양만 선크림을 발랐습니다. 말 좀 해줘.
어?
말 좀 해줘.
어. 야, 여기가 너무 넓고 힘들다, 나는.
<laughs> 아, 진짜요?
아.
우와. 수영 한번 하기 힘들다. 아. 오, 물 따뜻한데? 와우. 배영 잘하네.
어디다 보냈냐?
저기. 어디로 가? 오, 이런 것도 있네. 오, 따뜻해. 와, 멋있다 진짜. 이제 장을 보고 속초시장으로 가서 장을 볼 겁니다. 제가 예전에 그 피캄 광고하면서 스킨 보여드렸었잖아요. 물막 토너. 그 당시에 제가 물막 토너만 쓴 게 아니고 앰플이랑 마스크팩이랑 여러 가지 피캄 제품을 다 썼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그 담당자분한테 이 앰플도 진짜 좋다 진짜 찐으로 말했어요. 정말 찐으로. 히알루론산 물막 앰플입니다. 와씨, 어떡하냐. 수분의 느낌이에요. 요렇게 바른 다음에 이렇게 톡톡톡 두드리면은 그냥 물처럼 흡수가 돼요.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주면 물처럼 그냥 흡수가 되는 거예요. 신기하죠? 자기 전에 만약에 다음날 좀 중요한 약속이 있다 이럴 때 이 melting 패치를 같이 사용하시면 돼요. 앰플을 바르시고 이 패치를 피부에 바로 얹어주시면 돼요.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요 하얀색 부분이 다 히알루론산이라고 해요. 이게 마스크팩 15분 한 거랑 똑같은 효과를 낸다고 해요. 자, 요렇게 발라놓고 그대로 떼면은 엄청 촉촉해지는 거 보이시나요? 저는 이거 사용하고 나서 그 건조한 거를 못 느껴봤어요. 건조함이 아예 싹 사라졌어요. 그래서 저 이것도 너무 괜찮기 때문에 구독자 이벤트를 해서 10분 정도 추첨해서 드리려고 하거든요. 저번이랑 똑같이 기대평 남겨주시고 댓글로 기대평 남겨주시고 더보기란 들어가서 신청해주시면 돼요. 총 10분한테 드리고 이벤트 기간은 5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링크 들어가서 참여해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속초 관광시장에 왔습니다. 저희 원래 여기서 포장해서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그냥 온 김에 회 소주 한잔 하고 닭강정 포장해서 가려고. 감사합니다.
뭐 포장해 갈라 그래? 먹을라 그래?
먹으려고요.
먹고 가. 물회 먹고 싶어? 한 10만 원치 해? 그러면 물회까지?
알겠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그리고 매운탕 안 먹으면 매운탕까지 상추 김치도 없이 멍게도 주고.
고등어도 내가 많이 줄거야. 들어가요. 진짜 잘해줘.
맛있는 거, 맛있는 술. 술 따르는 솜씨가 예사롭지가 않은데? 근데 이 소맥 비율 따르는 게 있어. 그 손에 스냅이 심상치가 않아.
이거 있잖아, 이렇게 해서. 세트로 샀어.
오독오독.
근데 얘 옛날부터 술을 잘 따랐어.
야, 말이 이상하다.
근데 진짜 술 잘 말아줬어.
이렇게 먹고 요렇게 먹었어.
ENFP가 맞는 말이야. ENFP. 일정을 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와 협의하에 우리가 뭐 이번 주에 언제 이게 아니라 옷 입어 잘 맞았지 사실.
아, 뭐 하자 이건 아니고.
고르는 거지?
내가 고르고 너한테 말해줄게.
그래.
오케이.
아, 승철아.
승철이가 꼴찌했어요.
쳐가지고 야 꺼져 그래가지고 <laughs> 비켜가지고 나 조수석에 앉고 재혁이 운전했잖아. 도랑에 빠질 뻔해가지고.